실수 x에 대한 부등식, 2차 부등식이네요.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가 3일 때 부등식에는 이것이다 그랬습니다. 이거를 좀 정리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? X제곱 있고요. 2kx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kx가 되고요. 요거 마이너스 2ak인데 넘어가면 플러스 2ak 마이너스 9 이렇게 됩니다. 0보다 작거나 같다. A에 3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식이 x제곱 마이너스 2kx 그다음에 3제곱 6k 마이너스 9가 되겠죠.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요. 이 뒤에 게 3으로 묶어지네요. k 마이너스 2 해서 3과 k 마이너스 2 이렇게 써보면요. x, x에 여기가 2k 마이너스 3이네요. 죄송합니다. 2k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. 마이너스가 여기 붙으면 되고 둘 다 붙으면 되겠네요. 그럼 이렇게. 그러면요. 두 실근이 3하고 2k 마이너스 3이 나왔죠. 두 실근의 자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두 실근의 사이값. 근데 부등식에는 요거라고 썼죠? 틀렸네요. 두 실근의 사이값이 나와야 되고요. 니은 a가 5일 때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는 7개이다. A에 5를 대입해 보겠습니다. 식이 x제곱 마이너스 2kx 5 대입하면 10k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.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요. 그래프 생각하세요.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작거나 같은 게 존재하지 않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에 그래프가 그려지면 안 되고 x축과 접해도 안 됩니다. 그럼 그래프 이렇게 떠야 되겠죠? 떠려면은 판별식이 0보다 작다. 여기 짝수기 때문에요. 4분의 판별식 이용을 해보면요. b-제곱, k제곱, 마이너스 a, c 이게 다 c입니다. 마이너스 10k 플러스 9 이렇게 되겠네요. 0보다 작다. 이 식을 다시 보면 이게 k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됩니다. K, K, 9, 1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K 값이 1과 9의 사이 값이 되겠죠. 그럼 2부터 8까지가 되겠죠? 2부터 8까지면 7개가 맞네요. 니은은 참입니다. 디귿이요. A가 마이너스 3과 3 사이일 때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값은 항상 존재한다. 근데 이 말뜻이요, 조금 이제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 오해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정확한 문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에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값이요, 여기 각각의 K에 대하여 자, 이런 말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각각의 k에 대하여 항상 존재한다 라고 일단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요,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요, 문제가 좀 어렵잖아요. 어렵죠? 근을 구하는 것도 아니죠. 미지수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문제가 좀 어려워지면요, 그래프적으로 접근을 해가는 겁니다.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그림에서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림을 그릴 때는요, 이 등호나 부등호를 중심으로 좌변과 우변의 그림을 그리는 거고요. 적당히 이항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는요, 제가 이 왼쪽을 fx라고 하고요, 이 오른쪽을 gx라고 하고 그래프를 각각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F의 그래프는요, 그냥 2차 함수죠. x제곱 빼기 9면요, 꼭지점이 0, 마이너스 9. 그리고 절편을 보면요, x절편이 3하고 마이너스 3 되겠죠. 3과 마이너스 3. 이렇게 지나는 2차 함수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. 오른쪽 그래프를 잘 봐야 돼요. 여기서 특징을 잡아내야 됩니다. 직선이고요. 1차식이죠. 직선입니다. 직선인데 지금 문제가 좀 미지수가 이렇게 많잖아요. 변한 변수가 많은데 여기서 x값이요, a가 되면요, 이렇게 a가 되면요, 이 k 곱하기 0이 되기 때문에 어떤 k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a가 0이면은 y값도 0이 나옵니다. 즉 모든 k의 값에 상관없이 꼭 지나는 점, 그거는 이 k랑 곱해진 값이 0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. 이게 등식을요, 이걸 항등식 입장으로 보는 겁니다. 항등식 입장으로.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는 거예요. 계수 곱한 게 0이 돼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x값이 얼마? a. 즉 a, 0을 꼭 지나는 직선이고요. 이때 k의 역할, 요 2k가 기울기에 해당됩니다. 그림에서요, 자, A점인데 A가 지금 0과 3 사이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여기 A라고 하면요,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2k인, 기울기가 2k인 직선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부등식을 만족한다는 건요, 2차 함수가 직선의 아래쪽에 있는 거, 2차 함수가요, 직선의 아래쪽에 있는 이쪽이 되겠죠? 이쪽에 해당하는 x에 대한 부등식이기 때문에 x값의 범위예요. 그럼 이 교점이 이렇게 있겠죠? 여기부터 여기까지. 이거 뭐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와 베타의 사이가 될 것입니다. 그럼 그림에서요, x값 정수가 각각 존재하는지를 한번 볼게요. 지금처럼 기울기가 양수인 경우면은 요 알파는요, 마이너스 3과 0 사이에, 그리고 이렇게 되면 뭐 아무리 커도 여기 3은, 자, 3은 만족하겠죠. 해가 항상 존재하고요. A 값이 만약에 음수, 자, 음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A가 아니라 A 값이 아니라 K 값이 음수면요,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되는데, 그러면은 이제 아래쪽 부분에서 이 마이너스 3은 또 해가 항상 포함이 되겠죠. 그럼 정수가 항상 존재하고요. 기울기가 0인 경우, K가 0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돼도 여기 사이에는 정수 많이 있죠. 마이너스 3부터 3까지가 다 될 겁니다. 그래서 정수 x의 값은 항상 존재한다. 참이 됩니다.
그리고 제가 아까 이거 왜 썼냐면요. 이 문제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값이 항상 존재하는데 이게 어떤 이게 일정한 값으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문제를 내면요. 요거가 문제가 돼요. 이렇게 해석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조금 잘못된 문제라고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요. 특별한 말이 없고 문제가 만약에 여기가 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k의 값은 항상 존재한다 그러면요. 이 k 값이 보통 일정한 값으로 우리가 인식을 하거든요. 그렇다고 만약에 이 문제를 파악을 하면은 디귿이 틀린 게 돼버리죠. 답은 이제 니은만 맞게 됩니다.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어요. 착각이 아니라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 자체를 제가 볼 때는 조금 명확하지 않게 낸 문제에 해당됩니다. 여기서 보면은 이 만족하는 이 값들이 아까 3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일 수도 있고 막 바뀌죠. 바뀌기 때문에 각각의 k에 대해서 항상 존재하긴 하지만 그 값이 일정한 값은 아닌 거예요. 이상입니다.